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제 장비를 좀 소개시켜 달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제가 장비를 한번 꺼내 봤어요. 주로 산행할 때 쓰는 장비들인데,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이 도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로 상황버섯 산행할 때 사용하는 도끼예요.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해서 크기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옹이에서 나온 거라, 그래서 크기 상태는, 상황 상태는 뭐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도 더 옹인데, 보시면 이렇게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최상급이네요. 괜찮네요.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 칼들도 여기 <clears throat> 가지고 다니지만은 이런 칼들은 편성황 같은 거 채취할 때 이렇게 편성황 채취할 때 이런 칼 주로 쓰고요. 그리고 이것도 편성황 같은 거 채취할 때 쓰는 칼이에요. 그리고 지금 요것도 상황버섯 채취할 때 쓰는 칼이 끌이에요, 끌. 끌이고, 요런 거는 간단하게 뭐 채취할 때 가방에 간단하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그 제가 만든 호미에요, 호미, 갱이. 예, 그렇고, 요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거는 제가 나무 위에 올라갈 때 채취할 때 나무 위에 올라가서 상황버섯 채취하거나 이럴 때 여기다 도끼를 걸어서 벨트에 착용하고 올라가는 그런 걸입니다. 그렇고, 여기 요 톱은 이런 손톱은 뭐 누구든지 하나씩 갖고 다니죠. 손톱. 그렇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칼인데, 이 칼은 제가 넝쿨 같은 거 있죠. 넝쿨 같은 거 헤치고 나갈 때, 넝쿨 같은 거 헤치고 나갈 때 이걸로 치면서 나가는 그런 칼이에요. 주로 봄에 많이 사용을 하죠. 풀도 많고 그럴 때. 그리고 잭나이프 보면은 요게 메이커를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요거거든요. 브라우닝이라고, 요 잭나이프, 저는 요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거를 이렇게 깨끗한 거를 만나야지. 여기도 조금 늦었으면 벌레들이 다 먹었을 것 같아요, 이놈들. 깨끗해요. 우와. 요거는 주로 느타리 버섯이나 이런 거 나무 위에 올라가서 채취할 때 주로 사용하는 그 칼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요거는 헤드램프인데 요거는 누구나 하나씩 다 갖고 다니죠. 네. 요런 거는 헤드램프는 누구든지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저는 요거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승족기, 제가 주로 나무 올라갈 때 사용하는 승족기입니다.
먼저 느타리 버섯이나 상황버섯 채취할 때 가지고 올라가는 승족기인데, 요거는 제가 직접 제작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예. 그래서 승족기가 기존의 일반 인터넷상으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지금 날을 보시면은 제 거는 날이 하나예요. 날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는데, 날이 많다고 안전하고 좋은 게 아니라, 이게 날이 하나 이게 나무에 얼마만큼 깊이 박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날 두 개짜리들은 이렇게 날이 두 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쪽 한쪽에 걸려버리면은 나무에 옹이나 이런 데 딱 걸려버리면 이쪽까지 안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날이 많다고 안전한 게 아니라, 날이 많으면은 더 위험할 수가 있다. 근데 이 날이 하나일 경우에는 웬만한 옹이 같은 경우에는 다 파고 들어갑니다. 나무. 웬만한 옹이 같은 거는 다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안전해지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좀 두껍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절대 뭐 휘어지거나 이럴 일도 없고, 그리고 여기 보호대 보시면은 보호대도 이렇게 벨트로 돼서 되어 있고, 안쪽에 보면은 여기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 쿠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뼈에 닿거나 이래도 전혀 아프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느타리 버섯이나 상황버섯 채취할 때, 나무에 올라갈 때 사용하는 승족기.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안전벨트가 있는데, 이 안전벨트는 나무 위에 올라갔을 때 허리에 차고서 떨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지금 여기도 아래쪽에도 조금 붙어 있긴 한데 요거만 채취를 한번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것도 직접 제작하고 있어요. 직접 제작하고 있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버클을 달아놔서 마음대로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늘렸다 줄였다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나무에 올라가서 내가 원하는 만큼 벨트를 늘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들어 제작 판매하고 있고요. 요것도 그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강이라고 해서 제가 암벽 주로 석이버섯이나 이런 거 채취할 때 사용하는 거고, <coughs> 이쪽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좀 큰 게 있네요. <coughs> 이렇게 큰 것들이 이쪽으로는 좀 있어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또 하강이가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저는 주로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석이버섯 따면서 채취하면서 제가 사용했던 하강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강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로프.
로프, 요거는 뭐 한 30m 정도 되는 거고, 요거는 한 70m 정도 되는 거고, 로프 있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허리에 주로 착용하고 다니는데, 여기 한쪽에는 핸드폰 넣고, 여기는 핸드폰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핸드폰으로 촬영하거나 이럴 때 여기 마이크 들어있고, 그리고 한쪽에는 요 잭나이프 한쪽에 이렇게 걸고 다니고, 예, 이렇게 해서 걸고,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이 액션캠 촬영하면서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그래서 액션캠 이 배터리만으로 촬영을 하면은 1시간 정도 촬영하면은 1시간도 안 돼서 나가버려요. 계속 연속 촬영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보조 배터리를 하나 또 착용하고, 그리고 허리에 차고 다닙니다. 예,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지금 요거는 갱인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 이게 가벼워요. 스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도 스텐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엄청 가볍고, 갱이 겸 지팡이로 주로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도 가격은 뭐 한 7, 8천원 정도 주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렇고, 요거 스틱 같은 경우에도 제가 주로 지팡이로 사용하고 다니는, 산행하면서 사용하고 다니는 제품이고, 예, 버팔로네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들었어요. 각반이라고, 여기 제 동영상 보시면 다리 보시면 항상 이거 착용하고 다니죠. 이건 각반 제가 만드는 거고, <laughs> 제가 가죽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가죽 제품을 해서 만드는 거고, 지금 여기 보면은 이거는 드릴이에요. 드릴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요번에 목청 채취하려고 이걸 구매를 했어요. 이게 구매를 했는데 한 번도 써보지 못했어요. 그게 동생이 목청을 봤다고 그래서 이런 거 장비를 다 구매를 해서 갔는데, 그게 목청이 아니라 일반 벌이었어요. 일반 벌. 예, 그래서 새 겁니다. 아직 한 번도 사용을 못했던 거고, 그리고 요쪽에 보면은 요거는 요것도 요번에 구매한 거거든요. 목청 채취하려고. <laughs> 아, 참. 목청 채취하려고 이렇게 장비까지 다 구매를 해서 갔는데, 목청이 아니라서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톱날 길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톱날 보면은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끼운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끼운 다음에 딱 놓으면은 잠겨요. 그래서 이거 잠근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나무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게 너무 떨려 갖고 지금 안 되는데, 이거 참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나무를 따려고 구매를 한 건데, 한 번도 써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실전 목청 따면서는 얼마나 사용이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도 해보려고 했는데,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보관만 하고 있어요. 그러고 지금 보면은 제 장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주로 뭐 거의 많지는 않고, 예, 거의 많지는 않고, 뭐 이게 다네요. 제가 주로 산행하면서 다 가지고 다니는 장비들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한 얼마 주고 샀더라? 가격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그렇고, 지금 가격이 아까 이거 브라우닝 요거를 잭나이프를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제가 3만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는 곳이라 25,000원에 샀는데 비싸게 준 건지 싸게 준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나름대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용하는데도 편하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들은 다 이겁니다. 예, 앞으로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장비 있으면은 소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장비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녀야 될 장비가 있어요. 상황버섯 채취하실 때 끌, 칼, 또 승족기, 또 안전벨트, 이런 거. 그리고 요 손도끼가 상황버섯 채취하는 데는 제일이에요. 그러니까 손도끼하고 이런 거는 기본으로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예, 제 장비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